십계명의 이 열 개의 계명은 모든 것이 지키기를 힘써야 하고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계속된 노력으로 지켜 나아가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십계명의 열 가지 계명 중에서 가장 지키기 쉬운 계명이 있다면 몇 번째 계명이십니까? 가장 지키기 쉽다라는 표현이 조금 이상하다면 지금 나의 삶에서 가장 거리가 멀어서 잘 지켜지고 있는 것만 같은 계명이 있다면 몇 계명이십니까? 네, 단 하나의 계명도 잘 지키고 있지 않은 것 같은 겸손한 마음이신 것 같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인 육 계명이 바로 그러한 계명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유는 우리 중에 타인을 살인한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중에 타인을 살인할 계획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혹시 이곳에 <laughs> 다른 사람을 물리적으로 살인한 분이 계십니까? 계신다면 손을 들어서 한번 표해 주시겠습니까? 네, 당연히 없을 겁니다. 누군가 손을 들면 어쩌, 어떻게 하나 <laughs> 생각을 했는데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육 계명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신 진정한 의미와 뜻을 놓치기 쉬운 하나님의 계명이기도 합니다. 이유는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살인만을 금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육 계명을 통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요구하시는 진정한 삶의 모습과 진짜 의미를 발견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의미와 요구하심에 우리가 반응하여서 하나님 앞에 육 계명을 지켜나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의 반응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에는 말 그대로 육체적인 살인을 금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행위의 살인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모든 인간들을 창조하였고 그 형상으로 창조한 인간의 생명은 그 누구도 그 어느, 어느 것도 함부로 파괴하거나 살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실제적인 살인에도 예외적인 부분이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당방위에 의한 살인에 관한 부분은 이 살인에서 예외가 된다라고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자신이나 타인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부당한 침해 행위에 맞서 어쩔 수 없이 살인하게 되는 것을 이 육계명을 어기는 것이라 볼 수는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예외가 되는 이 죽음에 관한 부분은 실수에 의한 살인도 성경은 예외로 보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고의가 아닌 실수로 이 부지 중의 이웃을 죽인 사람을 도피성으로 보내어 생명을 지키고 보호받게 했습니다. 또 예외, 예외적인 살인은 국가가 사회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공격, 공적으로 행하는 살인입니다. 바로 사형제도와 같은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는 극악무도한 범죄자를 극형으로 다스리는 것을 육계명을 어기는 육체적 살인으로 보지 않음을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육체적인 살인 외에도 또 다른 살인의 의미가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에 사용된 이 어원, 살인에 관한 어원은 라차흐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육체로서의 한 사람이 한 사람의 생명이 끊어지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는 한 사람의 죽음을 야기하는 모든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살인 행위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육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은 한 사람의 죽음을 야기하는 모든 직접적인 또 간접적인 행위를 하지 말라라는 말씀인 것이죠. 육체적인 행위의 직접적인 살인뿐만 아니라 한 인간의 인격을 존엄히 또 존중하게 여기지 않는 모든 행위까지를 이 살인으로 성경은 바라보고 있고, 또 그러한 살인을 하지 말라라고 이 육계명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더욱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께서도 살인하지 말라는 것을 단순히 직접적인 살인을 넘어선 인격을 존엄히 여기지 않는 간접적인 살인까지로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인 이 간접적인 살인의 예로 이웃을 향하여서 분노하고 또 언어 폭력과 무시하는 태도도 이 살인죄에 해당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유는 물리적인 생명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생명도 말과 태도로 서서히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남의 생명을 물리적으로 즉시 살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점차 소멸해, 소멸해 나아가는 이러한 정서적 또 인격적인 살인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살인의 행위를 하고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육계명을 위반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단순히 형제에게 욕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형제를 욕함으로써 형제의 영혼을 죽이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생물학적인 죽음이 죽음만이 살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존재론적 살인도 살인에 해당하며 믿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 모든 살인까지를 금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한 인간의 생명과 이 인격의 모든 것을 존엄히 하며 또 지키라고 하시는 걸까요? 왜 살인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명의 기원되시고 존엄히 지켜야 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 창조되었다는 것은 다른 어떤 피조물보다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천지와 생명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자 생명의 근원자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고 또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죠. 모든 생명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모든 사람의 생명은 존엄하고 합당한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바빙크라는 신학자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인간으로 남아있는 한 아무리 손상당하고 희미하더라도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칼빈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일차적으로 새겨진 곳은 마음과 생각, 즉 영혼과 영혼의 능력이지만 신체 중에서 영광의 광채로 빛나지 않는 부분은 하나도 없다. 하나님은 인간을 또한 생명을 살리시기도 하시며 죽이시기도 하시는 분이시고 또 이 모든 생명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생명이나 인격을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죽이는 살인을 행한다면 생명의 근원자이자 유일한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이고 하나님께는 큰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이 있는 피조물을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대리인 안에서의 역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이 어떤 의미인지, 왜 살인을 하면 안 되는지를 깨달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제 나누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결단으로 우리는 삶에서 이 육계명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시간 그런 구체적인 결단과 모습을 세 가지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육계명을 적극적으로 지키는 모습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무엇보다 그 인격을 존중하고 존엄히 여기는 우리의 모습에 있어야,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과 노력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그들과 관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수많은 간접적인 살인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생각과 말과 모습을 통해 그런 살인 행위를 저지르곤 합니다. 다른 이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흠잡아 생각하는 마음, 그 사람이 잘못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더 나아가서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마음까지 그 모든 것은 우리가 저지르는 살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의 말은 어떻습니까? 배려 없이 상처 주고 오히려 그 사람에게 필요하다는 이유로 가시와 같은 말로 찌르고 또 욕하고 무시하는 모든 말과 행동으로 우리는 살인을 저지르고 있진 않으십니까? 특별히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되어서 이 인터넷 속에서도 다른 이의 글을 또 다른 이의 어떤 행동을 비방하고 또 그 글을 남김으로써 죽이는 행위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말과 마음뿐만 아니라 타인을 향한 미움의 감정 또한 살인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을 통해 분노하는 모습도 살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여러분은 삶 속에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며 또 얼마나 열심으로 그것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쩌면 노력보다는 얼마나 많이 다른 사람을 향한 간접적인 살인을 하고 계십니까? 그 질문이 더 와닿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를 포함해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을, 우리 삶의 모습을 함께 돌아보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이에게 행하는 말과 마음과 감정을 통해서 수많은 이웃을, 수많은 우리의 관계 속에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진 않은지 돌아보길 바랍니다. 어, 저의 군대 생활 중에 잊혀지지 않는 시간과 사건이 있습니다. 자매들이 가장 싫어하는 이야기가 군대 이야기고, 두 번째로 싫어하는 이야기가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 세 번째로 싫어하는 이야기가 군대에서 축구하며 고창과 나눴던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어, 짧습니다. 어, 제 군생활 중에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한 사건인데요. 저는 디엠지라는 이 철책 근방에 있는 전방, 전방 쪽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군생활을 한 곳은 일반적인 군대 이 부대보다는 조금 폐쇄적인 곳이고 좀 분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새로운 경험을 많이 했던 곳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좋았던 추억들도 많이 있지만 잊혀지지 않는 것은 군기와 얼차례라는 명목으로 참 많은 일들을 당했던 힘들었던 시간들이 또 떠오르기도 하는 곳입니다. 제가 그곳에서 생활한 지 일 년이 안 되었을 때 어, 새로운 신병, 즉 이제 막 교육을 받고 들어온 저의 후임이 있었습니다. 우리 형제들은 너무나도 잘 아실 텐데요. 처음 왔을 때 이렇게 어, 처음 온 완장을 차고 정말 긴장한 얼굴로 그 부대를 이곳 저곳을 살피면서 있는 그 후임의 모습이 너무나도 귀여운 모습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이 친구는 어, 긴장도 많았고 또 어, 실수도 많았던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위에 고참들에게 참 많이 혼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늘 웃음을 잃지 않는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얼마 후 기다리고 기다리던 백 일의 휴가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박 오일의 휴가를 마치고 복귀하는 날, 그 친구는 부대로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부대가 난리가 나고 또 군 경찰들이 출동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 뒤에 한 건물 옥상에서 남겨둔 유서와 함께 그곳에서 뛰어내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유서에는 그동안 부대 내에서 받았던 언어적 폭력, 멸시, 욕, 욕설 등이 자신을 죽음으로 내밀게 한 이유라고 적혀 있었고, 그것들을 행한 모든 인물들의 이름들과 또 구체적인 말들이 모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대 삼분의 이가 넘는 인원들이 이 헌병대로 붙잡혀가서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조사를 받는 대상은 아니었지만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한 인간에 대한 언어적 폭력과 인간 존엄에 대한 파괴는 생명을 앗아가는 살인이라는 것을 직면하게 되었고, 그제야 저의 인생 가운데 살인에 대한 정의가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또 내가 그 언어적 폭력과 욕설을 하지 않은 것에 감사하기보다는 보다 적극적으로 따뜻하게 또 힘이 되어주는 언어와 행동을 못해준 것에 대한 후회와 하나님 앞에서의 부끄러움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언어와 글, 행동과 마음으로 그 사람을 파괴하지 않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파괴하고 살인하지 않는 것을 넘어 생명을 지키고 보존할 수 있도록 돕는 것까지입니다. 다른 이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은 여러 어려움에 있는 나의 이웃에게 보다 적극적인 도움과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육계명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그저 다른 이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까지의 우리의 삶의 요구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삶 가운데에 죽음으로 내몰리고 있는 수많은 이웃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을 품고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까지가 바로 이 육계명을 지키고 행하는 믿는 자들의 모습임을 기억하고 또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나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살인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모든 인간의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소중한 생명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명과 존엄을 보존하기 위해서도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살인하지 말라는 육계명에 반응하는 우리의 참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의 육체는 폭력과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안전을 위해 늘 적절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우리의 육체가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그 자리를 피하거나 또 방어해야 하는 것이 우리 스스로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방법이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는 헤롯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할 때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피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박해하거든 다른 마을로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는 예수님 자신도 생명이 위협받는 자리를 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안전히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아니라면 자신을 고의로 위험에 노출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살인하지 않는 명령에 대한 행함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의 육체의 건강한 생명을 위한 노력도 이 스스로를 살인하지 않는 육계명에 대한 실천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식사와 음료, 또 약 등을 적절히 섭취하고 수면과 노동, 여가 시간을 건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의 정신의 건강을 위한 노력도 함께 해가야 할 것입니다. 나 자신을 움츠리게 만들고 어둡게 만드는 스스로를 향해 비난과 자존감 없는 모습, 또 정신적인 피폐함으로 내 스스로를 죽이는 정신적인 상태에서 벗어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노력과 모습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이 계명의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는 자신을 향한 모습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 지키지 못하여 스스로에게 살인 행위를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육체적으로 나의 몸을 잘 지키고 아끼지 못하는 이 모습들, 내 몸을 먼저 생각하지 못하는 모습들, 또 인격적으로 나를 너무 하대하며 자존감의 낮아짐으로 생각하고 나를 바라보는 연약한 나의 모습은 없으십니까? 이 모든 것이 우리 스스로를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죽이고 있는 살인의 모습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많은 청년들이 자기 스스로를 죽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 삶 속에서 자기 스스로를 죽이고 있는 것이, 죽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육체나 정신을 건강하게 하지 못하는 수면 부족, 과식과 과음, 약물 복용, 심한 노동과 오락에 빠져 몸과 영혼을 피폐하게 만드는 모든 것이 우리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지 않는, 나를 죽이고 있는 이 살인 행위임을 기억하며 나의 정신의 건강과 나의 육체적 건강을 지키기 위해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러한 정신적, 육체적 건강함이 있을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또 육체, 영육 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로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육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 앞에 다른 이웃을 향한 우리의 행위와 모습뿐만 아니라 나 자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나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또 그 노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드러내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하지 말라는 계명은 자신과 다른 이의 생명을 향한 적극적인 보존을 요구하는 계명입니다. 그리고 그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의 깊은 의미는 그저 최소한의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지키는 정도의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통해 한 단계 더 나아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데까지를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보존하는 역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자들의 생명을 공급하는 데까지의 역할로 이 땅 가운데 육계명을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이 선한 사마리아라는 이 성경의 이야기를 잘 아실 겁니다. 강도 만나 죽어가는 한 사람을 레위인과 제사장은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그를 부축해서 주막으로 가서 그가 치료받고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우리가 그저 행동으로 생각하고 언어로 살인을 행하지 않고 그것을 피하는 것에 그쳐버린다면 누군가를 죽이지는 않겠지만 죽어가는 이웃을 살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과 모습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죽어가는 그 영혼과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과 모습은 더 낮은 곳으로 향해야 합니다. 육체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돕고 기도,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죽어가는 살인을 막아 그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모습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정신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고 또 그들을 위해 돕는 일이야말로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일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영적으로 죽어가는 이들을 향한 우리의 역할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해 지금 또 죽어가고 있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전도하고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살아내는 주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산의 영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내 이웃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이 사랑은 결국 죽어가는 이에게 힘이 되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소망이 되어 다시 생명을 살리는 빛이 될 줄 믿습니다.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단순히 생명을 보존하는 노력을 넘어 생명을 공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모든 생명과 인격을 존중하고 보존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더 나아가 그 생명을 살리는 데까지의 우리의 삶의 요구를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의 요구하심, 또 그 사랑의 명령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육계명 앞에서 나와 타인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또 그 노력을 넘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보리라 라는 찬양 함께 하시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